국가신용등급은 국가의 채무상환 능력을 평가한 지표로 외환보유액, 외채구조 등 대외 부문의 건전성과 거시경제 여건, 재정 건전성, 금융 및 기업 부문의 경쟁력, 노동시장 유연성, 안보 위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국가신용등급은 해당 국가의 기업 및 금융기관 등 민간기관의 신용등급을 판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 신용등급의 향상은 국가의 신인도 제고는 물론 민간의 해외 차입 비용의 감소를 가져옵니다. 글로벌 3대 신용평가사 가운데 하나인 무디스는 2023년 11월에 미국의 신용등급 전망을 전격 하향 조정했습니다. 미국의 신용등급 전망을 기존의 안정적 등급에서 부정적 등급으로 내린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향후 미국의 신용등급이 그대로 유지될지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의미입니다. 이에 앞서 피치는 2023년 8월에 무디스와 같은 이유를 들어 미국 국가신용등급을 triple A에서 AA 플러스로 전격 하향 조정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는 이미 10년 전에 무디스와 닮은 꼴 이유를 들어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AA 플러스로 하향 조정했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 가운데 하나인 미국 국채가 신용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미국채의 신용위험이 증가하면 리스크 프리미엄이 올라가며 이로 인하여 미국 국채의 수익률은 상승합니다. 국채의 수익률이 올라가면 국채의 가격은 하락합니다. 글로벌 국채 시장에서 미국 국채의 리스크 프리미엄이 재평가된다면 미국채 10년물 수익률이 한때 연 5%를 위로 뚫는 등 급등했던 불안 장세는 애교 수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채권의 중요한 속성은 신용위험, 즉 차입자가 이자나 원금을 지불하지 않을 위험입니다. 이같이 원리금의 지급 의무를 이행하지 못하는 것을 채무불이행이라고 합니다. 차입자들이 파산을 선언하고 지급 의무 이행을 중단할 가능성이 있으며 실제로 이런 일은 종종 일어나죠. 채권 구입자들이 채권 발행자의 채무불이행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면 그러한 위험을 보상받기 위해 높은 이자율을 요구합니다. 미국 정부의 국채는 신용위험이 낮기 때문에 이자율이 낮은 반면 자금 사정이 나쁜 기업들이 정크본드를 발행하는 경우에는 높은 이자율을 부담해야 합니다. 채권 구입자들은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같은 민간 신용평가기관이 매기는 신용등급을 참고하여 각종 채권의 신용위험도를 판단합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큐넷 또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를 만나보세요.